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11월 20일 점심시간이에요. 점심시간인데 어제 미국 시장이 아주 조금, 그죠? 그 부양책 협상이 좀 잘 될 수도 있어 하는 그런 기대감들을 지금 만들어내면서 상승을 조금 했어요. 그래서 우리 시장에도 약간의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상황이지만, 근데 그것이 아주 좋지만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에서 뭔가가 효과가 그렇게 썩 좋지 않았나 봐요. 아스트라제네카에서는 아직, 야, 이건 뭐 쟤네들 뭐 화이자랑 모더나랑 쟤네들 뭐 싸우듯이 초등학생처럼 그러고 있는데, 헤헤, 나는 중학생이다, 뭐 약간 <laughs> 이런 건가요? 어쨌든 크리스마스 전까지 임상 결과를 발표할 거다. 이걸 뭐 급하게 서두를 거 아니다. 지난번에 한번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한번 좀 난리가 났었었죠, 아스트라제네카가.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한 번 정도 생각해야 될 것이, 지금 이게 우리가 지금 화이자나 모더나하고 싸우자고 하는 게 아니다. 백신 개발은 인류를 위해서 하는 거지. 그 허울 좋은 뭔가를 씌워야죠, 명분을. 백신 개발을 지금 화이자나 모더나가 경쟁하듯이 우리는 94%지롱, 나는 우리는 95%인데 막 이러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스트라제네카가 얘네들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었거나 부작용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에서 이제 짠하고 내놓을 만한 게 있었으면 발표를 했을 텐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좀 아직은 그래서 우리는 서두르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들을 했고, 또 뭔가가 좀 얘네들보다 내세울 수 있는 더 좋은 이야기가 없는 것. 그러니까 특히 면역 효과가 뭐 90 몇 프로다 이런 거 없는 걸로 봐서는, 예, 그런 걸로 봐서는 일단은 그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보급에 이런 것들이 있는 상태인데, 우리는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입장에서 우리는 있잖아, 지금 뭐 이 가장 취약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무슨 소리냐면 지금 고령자층에서 사망자가 많이 나오잖아. 우리 거는 고령자층에 훨씬 좋아. <laughs> 약간 이런 거 계속 자랑질을 어떻게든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 왜냐하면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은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하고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번에 두 달 전인가요? 보건복지부하고 아스트라제네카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백신이 개발이 되면 위탁 생산을 하자라고 이렇게 좀 이제 체결을 해놨죠. 협력 의향서예요. <laughs> 협력 의향서 정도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쨌든 우리나라하고 연관이 되어 있어서 화이자나 모더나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어쨌든 요 기대감들 부분들을 과연 얼마나 좀 생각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도 좀 생각해야 될 건데, 일단 오늘은 장이 마쳤거나 그런 부분들은 좀 아닙니다. 지금 코땡땡이가 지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다라는 건 분명히 좀 많이들 알고 계실 거고, 그래서 제가 어제 그거와 연관된 이야기들을 좀 해드렸죠. 지금도 뭐 심각합니다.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면 미국에서 추수감사절과 크리스마스는 반드시 만나야 하는, 반드시 가족들이 모여야 하는 그런 중요한 명절이거든요. 척박했던 땅을 개척해서 추수를 하면 사실 먹거리가 별로 없었던 시절에 이달은 정말 배불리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그래서 지금도 터키, 그러니까 칠면조죠. 칠면조를 이제 머리에 쓰고 춤도 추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족 모임을 하지 말라라고 할 정도로 우리나라도 추석 명절 때 어르신들 찾아뵙지 말자. 이제 고령의 어머니 아버지 이제 참 얼굴 뵈야 되는데, 근데 그게 자칫 가족을 위험하게 만들 수 있는, 어머니 아버지를 위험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귀찮아서 안 내려가는 게 아니라, 시골에 안 가는 게 아니라 고령자 분들을 이제 그죠, 특히 이제 수도권에서 많이 발생했었기 때문에 못 찾아뵌 분 계셨을 거예요. 예, 그렇죠? 미국이 또 이제 그런 상황에 그런 이야기를 할 정도가 되면 심각하다라는 부분들입니다. 다만 그 바이든은 아, 경제 봉쇄 안 할게라고 일단 얘기는 해놓은 상태입니다. 경제 봉쇄까지는 안 할게라고 지금 얘기를 좀 해놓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봉쇄 계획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부분 때문에 갑자기 확 하는 건 아닐 것 같고, 자체적으로 지역별로 봉쇄 부분들이 들어가는 것들이 좀 길어진다거나 좀 나빠진 거, 어쨌든 실물적인 부분들에서 나빠지면은 좀 반영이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신규 실업자 청구 건수가 75만 건, 이제 요게 5주 만에 처음으로 다시 늘어났거든요. 예. 좀 그래서 추운 겨울에 그렇지 않아도 막 소득이 또 줄어들고 지금 실업자 늘고 좀 그렇죠, 힘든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곡물 가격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식품 뭐 이런 구입 가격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이 또 어려워질 수도 있겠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하시고, 제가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드려 보면, 지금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현재 그 선물 지수로 보자면 여기, 그러니까 355자리에 굵직하게 이렇게 세 단계로 걸쳐 있죠. 외국인의 매수세가 콜옵션이니까 위로 당기는. 그래서 그 자리를 보자 그러면 2650이지만 꼭 2650 정도까지 당기겠다는 게 아니라 현재에서 조금만 당겨도 요놈들이 더 수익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미국도 신고가를 냈잖아요. 미국도 신고가를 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2600포인트 넘어가면 어쨌든 신고가 기대감 내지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금방입니다. 50포인트 정도만 올리면 되니까 신고가가 나올 수가 있죠. 그죠? 나올 수가 있는 50% 60포인트 정도만 올리면 되기 때문에 뭐 사실 그 정도라면 이틀 동안 정도만 강하게 땡기면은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액션을 지금 취하기 위해서 에너지가 쌓이는 건지 봐야 됩니다. 어쨌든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풋옵션은 그래서 콜 쪽은 그거 하나 말고는 특징이 없어요. 그죠? 특징이 없어요. 근데 풋옵션은 지금 어마어마하게 깔아놨어요. 그죠? 꾸준하게 저 밑에까지 깔려 있는데, 물론 요 밑에 것들은 다 물렸겠죠. 외국인들. 예, 풋옵션이니까 다 물렸겠죠. 다 물렸겠죠. 다 물린 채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이걸 한번 요 땡겨가지고 아까 봤던 콜을 수익 실현을 하고, 그리고 이제 쫙 밀어버리면 요것들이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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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나오겠죠. 그죠? 그런 행동을 취할지. 일단은 특징적으로 큰 분량을 잡아놓은 건 없어요. 그죠? 보시다시피 크게 물량을 어느 한 구역에 잡아진 건 없습니다. 다만 얘네들이 꾸준하게 조금 조금씩 계속 물려가지고 들고 있을 수도 있고, 이거를 그냥 냅둘 것이냐 아니면 한번 땡기기를 해줄 것이냐 라고 또 봐야 되고요. 지금 개인들이 완전히 여기 이제 콜로, 그쵸? 개인들은 <laughs> 완전히 콜로 넘어가져 있다라고 봐야 돼요. 풋옵션에 엄청나게 이제 매도를 때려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개인들의 생각들은 완전히 상방만 지금 보고 계획을 세우고 있다. 그래서 거기서 이게 과연 더 올려서 많이 올려가지고 이 개인들이 엄청난 대박을 줄 건지, 그거에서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지까지는 않을 것 같고 어느 정도만 딱 당겨주는, 그래서 2600을 좀 살짝 찍든지 말든지 하는 그런 정도 수준까지는 한 번 정도 입장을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양 합성 전략에 대한 부분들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게 됐을 때 정도에서 콜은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콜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풋이 다시 이렇게 내려온다라면 풋이 또 이제 본전만 와도 또 수익이겠죠. 그거는 그죠? 콜을 수익 실현을 해놓고 풋이 만약에 본전만 와도 이 매매는 완벽하게 성공한 부분이 될 건데, 어쨌든 풋까지도 건져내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될까. 근데 요게 일어난다라면 지금 12월 중순까지만 봐야 될 것 같거든요. 12월 말, 그러니까 즉 정말 이제 가장 거래 중지가 되는 12월 30일 거래가 마무리가 되는 상황에서 일주일, 그 전으로 한 일주일 정도는 ELW 매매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안 하는 게 좋을 거예요. 보통 그 별로 변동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이 크게 막 나온 거나 어쩌고저쩌고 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이제 배당락에 대한 부분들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12월 말에 뭐가 짠 하고 나오기보다는 뭐 작년만 보고 뭐 그렇게 똑같이 얘기할 수는 없지만 작년 같은 경우에도 12월 마지막은 이렇게 지루하게 움직여서 씨를 말리고 끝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작년도 한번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거와 반대죠. 확 밀었다가 확 땡기는 부분들로 풋도 주고 콜도 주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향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이번에도 충분히 이런 오르고 내리고가 양방향 다 나와서 양쪽 다 주고 끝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야 얘네들이 1년을 잘 마무리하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12월은 보통 그런 식으로, 그리고 1월달 들어가서 다시 시세가 밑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 풋도 주고 콜도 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휴가 계획을 세우신다면 ELW나 옵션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12월 마지막 한 일주일 정도는 쉰다라고 생각하고 그 전에 그러니까 크게 양방향 먹어놓고 그리고 다시 1월 2일부터 본격적으로 내지는 12월 마지막 날 12월 마지막 거래일에 또 한번 위나 아래로나 갔던 방향의 반대 포지션 쪽으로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를 다시 한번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 그러면 두 번의 이제 1월 초까지 생각해 보면 두 번의 매우 큰 기회를 잡아낼 수 있다. 콜풋 둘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되고, 어쨌든 대체적으로 우리가 좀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러 가지로 마지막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해야 되는데, 이때도 12월 그죠? 지금부터 보자면 확 밀었다가 확 한번 당겨주는, 그래서 콜도 주고 풋도 한 번씩 뭐 하루 이틀이지만 주는 그런 부분들 나오고, 이제 여기서 크게 시세 안 나요. 그래서 1월달 들어와서 또 미친 듯이 시세 주는 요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일정적인 부분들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도 지켜보기는 봐야 되겠지만 보통 12월 중순 종까지 급등 급락 요 부분이 거의 거의 나옵니다. 거의 밀었다가 올렸다가로 지금 계속 보니까 계속 밀었다가 올리네요. 밀었다가 올리고, 근데 그 전에 올렸다가 밀었다가, 그러니까 변동이 커지는 그런 부분들이, 요거 움직이면은 시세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는 재미없어. 여기는 배당나 뭐 이런 부분이 있겠지만 여기서는 이제 재미없습니다. 그리고 차라리 1월달 들어가니까 폭락했다가 폭등하죠. 그러니까 준단이고 요걸 먹으려고 생각하는 게 훨씬 현명한 상황일 거다. 그래서 지금 2017년, 2018년, 2019년 지금 12월과 1월 달의 모습을 한번 여러분들도 스스로 봐보시면서, 아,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 지금까지 콜 시세적으로 엄청나게 올려놨는데 지금부터 12월 우리는 중순까지의 큰 전략을 생각을 하고 가야 되는데, 그 안에 제가 볼 때는 어쨌든 큰 상승과 큰 하락에 대한 여러 가지 이 부분들을 가져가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또 12월 이제 마지막 혹은 1월 2일 이렇게 거래가 다시 재개될 때 그때 또 한번 상방 하방에 대한 강력한 변동성, 새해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들도 기관도 지금 12월 중순부터는 이제 마무리 구간이에요. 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세가 뭐 엄청나게 뭐 어쩌고저쩌고 큰 악재나 여러 가지 부분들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런 정도를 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다는 이야기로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제가 어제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이거 종목 하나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뭔지 기억나세요? 어제 영상에서 <laughs> 예, 건강기능식품을 좀 여러분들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하고 이제 말씀드렸던 게 넥스트 BT였죠. 넥스트 BT. 많이 싸졌어요 지금. 그래서 어제 딱 이제 고개 막 들려고 하네요 그랬는데 오늘 어쨌든 뭐 급등은 아니지만 7% 정도 상승을 보였네요. 이제 앞으로도 좀 날씨가 추워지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으니까 아마도 이쪽 가능성은 좀 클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려봤는데, 어쨌든 예상이 좀 적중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저하고 이제 뭐 직접적인 거를 안 한다 하더라도 좀 어쨌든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뭔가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서도 그래서 하나 종목 정도를 주식 종목을 하나 담아본다라면 가장 안전하게 수익 날 수 있는 거, 제 스타일이죠. 신중론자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말씀드렸던 거니까 그런 앞으로도 웬만하면 좀 이렇게 확률이 높을 때만 아무 때나 막 지르고 <laughs> 그래 막 아무거나 막 아무 말 대잔치 해가지고 종목을 뭐 맨날 뿌려가지고 그 중에서 한 10개 얘기했는데 그 중에 하나 두 개 상승한 거 봐라 내가 잘하지 이런 전문가다운 그런 짓은 안 하려고 해요 저는. 그래서 딱 하나 두 개 딱 집어서 얘기를 해서 그런 것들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기대를 좀 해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 날씨 많이 추워졌네요. 비가 오고 나니까 쌍방울 또 한번 제가 며칠 전에 얘기했죠. 쌍방울 바로 또 튀네요. 그죠? 튀었죠. 예. 쌍방울 제가 며칠 날 얘기했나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쌍방울도 제가 이날인가 이날인가 얘기했죠. 이날인가 이날인가 얘기를 쌍방울을 말씀드렸는데 또 어쨌든 말씀드린 이후 한 번 정도 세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공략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유니클로의 그 히트텍을 입기보다는 이제 쌍방울의 그런 것들, 이제 마스크 뭐 김수현 제가 뭐 그런 얘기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한 번 정도 움직임은 이제 뭐 시작하려고 하는 관점일 수도 있으니까 관심 있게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도 뭐 매수도 해볼 수 있는 그런 영역에 있다라는 부분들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 넥스트BT도 이 정도로 끝나진 않겠죠. 한 번 정도 더 상승에 대한 부분들 이제 만들어진다면 추세적인 상방을 볼 수 있고, 다만 매물이 매우 강한 구간이 2,400원 이상에는 좀 매물이 진해요. 진해요. 그래서 그걸 뚫으면은 이제 금방 2,800원 넘어갈 거라고 보여지긴 하지만 어쨌든 매물대가 그 자리에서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보는 관점이면 그 정도만 하고 나중에 다시. 하지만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끼 있게 움직이면은 대단하죠. 이런 구간의 움직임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때 거래량보다 지금이 훨씬 거래량이 많다는 거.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길게 본다라면 한 4,000원 정도까지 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얘기까지 오늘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좋아요 요즘에 잘 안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도 별로 없어서 약간의 서운함이 어저께 넥스트BT 같은 이런 좋은 종목 잘 얘기를 해서, 예, 그죠? 이렇게 앞으로 내가 종목을 이렇게 얘기하는 게 별로 안 좋은 건가? 막 이런 <laughs> 생각, 그죠? 자, 많은 부분에서 서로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진행을 좀 하도록 하고요. 최근에 그 재밌는 창업거리 그 아이템이 하나 눈에 띄어가지고 좀 최근 실험을 좀 하고 있는데 좀 재밌는 이야기들 있으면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